오늘은 2026년 1월 3일입니다. 오늘 출생하게 되면 을사, 무자, 정축일주가 됩니다. 자시에 출생하게 되면 경자시가 되는군요. 오늘 일간은 정화입니다. 정화는 등촉이나 신왕하게 되면 쇠를 녹일 수 있는 용광로의 화덕과 같이 강력한 에너지를 가진 그런 불이죠. 정화가 유일하게 쇠를 녹일 수 있는 강력한 에너지를 가지려면 갑목이 있어서 불길이 강력해져야 되겠죠. 만약에 갑목을 보지 못하면 예를 들어서 아궁이불이나 호롱불이나 등대불과 같은 작은 에너지를 가진 그런 불에 불과하죠. 그래서 정화의 특징은 금을 재를 시키는 역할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역할이기 때문에 그 부귀를 누리려면 정화일간이 힘을 가져야 되겠죠. 정화가 4월에 출생하게 되면 편관격입니다. 한기가 매우 강하기 때문에 일양이 시생한 때이긴 하지만 정화의 특징은 원래 약한 불이기 때문에 갑목이 없으면 아주 약한 것입니다. 오늘 팔자를 살펴보면 갑목이 존재하지 않고 을목만 투출했지만 을목 역시 그 세력이 약합니다. 인성의 세력이 약해서 출생시에서 갑목을 보는 것이 우선일 것입니다. 식재관이 모두 있지만 인성이 부족하게 되면 극설교집이 돼서 일간이 힘이 약해서 무엇 하나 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서 자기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게 아니라 타에 의해서 남한테 의존해서 살아야 되는 나약한 사람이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자기 역할을 하려면 갑목이 필요합니다. 출생시에서 갑목을 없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 오늘 팔자는 정축일주가 돼서 재성의 고지, 즉 재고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사람이 근면하고 재물에 대한 욕심이 상당한 사람입니다. 인색하다고 할 수 있어요. 그 재물을 스스로 키워내고 부를 누리려면 갑목이 있어야 됩니다. 갑목이 없으면 욕심만 많고 능력이 없는 사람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출생시에서 갑목을 없는 것이 우선적으로 중요하다. 그렇지 않으면 오늘 팔자는 좋은 팔자 절대로 아닙니다. 출생시가 매우 중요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